아니, 나는 나무가 저렇게 큰 거 별로야. 참나무.
타비 언니, 오늘 알바 출근 날이라 이만 자러 갈게. 너무너무 아쉽지만 마크 재밌게 하고 사랑해.
뿡순이구나. 뿡순이 알바 화이팅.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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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어디 사는 몇 살 이러고 있네. 저 아저씨들한테 답해줄 필요 없단다. 아, 오빠라고 부르래. 아, 극혐.
웅순이 응, 너도 부숴라.
으아, 오빠라고 부르래. 으아, 크아, 으. 아, 근데 진짜 오빠라고 불러는 너무 충격적인.
타비야 계속 오케이라고 해봐. 리을이응 오빠는 좀 아닌 것 같아. 오니짱이라고 해줘.
아니, 저건 그냥 장난이겠거니 넘기겠는데. 와, 쉽지 않네. 오빠라고 불러. 아, 나랑 한 15살 차이 나던 언니가 나보고 언니라고 부르라고 했던 사람 기억이 나요.
타비야 너무 불쌍하니까 상처받는다.
아, 너무 충격이에요.
또 사장님 조리돌림하네.
<laughs> 사장님 말고, 사장님 말고요. 사장님 말고요.